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미안해요.
지랄을 했다.
아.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유튜브가 한번 뽑아보죠.
하나 더 있어.
아니면 셋 다 에미사고 조합으로 한번 뽑아보든가.
창기야.
아, 에미사고 좋지, 좋지.
<laughs> 확인 12시.
나 바로 푸시가 빼없어.
12시.
11자 사운드 뭐야?
총 없어. 총 없어. 총 없어.
조용히 해, 씨. 여기 아까 내린 것 같았는데 없나봐.
저기 내렸어요.
12시, 12시 잡았어요, 12시?
이만큼
아, 하나 보인다, 하나 보인다.
아니, 나 이거 11자 하나 더.
여기 또 하나 보인다. 아, 이거 개핀데. 아, 이거 너 노파스라 못 잡음. 쏘리.
방 안으로?
아, 방 안으로 들어갔어. 피 감고 있을 거야, 아마. 푸시 갈래?
이미 가는 중.
어, 말 좀 하고 가지. 바로 뒤따라가. 와, 근데 둘 다 1층이었어, 1층.
1층이에요, 2층이에요.
밖에 두 마리. 내 옆에 세 마리.
확인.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우, 놀래.
무무님 무서웠나, 혹시? 살짝
아, 너무 무섭고.
설마 쫄았나?
겁먹은 것 같던데?
설마 쫄았나?
<laughs>
겁먹은 것 같던데? 이거 나 노파스인데 파스 좀. 자신 없음.
여기 파츠 있어요.
확인, 바로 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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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파츠 드셨어요?
어딨어, 어디? 아, 없는데? 상대?
아니, 거기 그 있어요. 2배.
200? 진짜 노파스. 아, 나 진통제 7개 있음. 왜 7개나 있지?
<laughs>
필요하신 분?
저요. 저 하나요.
일로 오세요.
아, 손잡이 하나 먹고 싶은데.
빨리 좀 와주세요.
싸운다. 저희 가나?
가야죠, 가야죠, 가야죠.
응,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에, 버려놓음, 버려놓음.
이거 먹고 가야 돼요.
귀찮아서 버려놓음. 핑 찍어놓음.
아, 그냥 가세요.
손잡이 필요. 아, 손잡이 있음.
손잡이 필요.
순자이 모임. 라이트 이런 거 하면 안 돼.
아니, 수손이나 하프 둘 중에 원하는 거.
어, 수손 주세요. 수손.
확인, 확인.
치크 패드 필요하신 분?
어, 이거 북쪽 카고 뭐야?
아, 치크 패드 필요. 야, 너 배율도 없음? 입에 먹고 올걸, 씨.
3배 있음, 3배 있음.
아, 나이스, 나이스.
네, 스르륵?
아니, 여기 북쪽 사운드는 뭐야?
스스로 바로 가.
카고.
저기요, 거기. 스르륵. 치크 패드 여기, 치크 패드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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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배율, 배율, 배율. 아, 무무님. 배율, 개새끼야.
아, 나 2배, 나 2배 먹었어야 되는데, 진짜 3배 먹었네.
아, 무무님 왜 자꾸 도망가, 씨.
2배 들고 먹네.
수손 필요 없음?
아, 맞다, 맞다. 주셈, 주셈. 내가 서쪽 보러 가.
아니야. 북쪽 사운드 뭐지?
북쪽은 저기요. 그 아니,
아, 바로 앞집인 것 같은데. 아, 앞집 있다, 앞집 있다.
아니, 가는 중, 가는 중. 내림, 내림.
걸렸나?
아, 못 봤다, 못 봤다, 못 봤다.
손잡이 하나.
손잡이 안 남아요 지금.
나왔다. 하나 기절. 친구 살려줘.
불기절이에요?
하나 기절. 하나 기절. 그냥 하킬 냈음.
야, 아니었는데 아이디.
친구 어디 있을 거임 조심. 모름.
너무 무서운데?
없어.
바로 감, 바로 감.
보신 거 아니에요?
아, 사람 같은, 야, 총소리가 많은데?
저는 카오.
저 베릴은 사람 아닌가?
나 올라가서 약간 무섭다. 오, 수류탄 터진다. 사람인가 본데?
딴목 있나?
뺀벅이 있는 것 같은데요?
뗏목인 듯?
딴 붙여요. 딴 붙이는 거 봐주죠.
아, 오케이. 기다리진 봐줘. 아직 못 봄.
못 봐줘.
어, 죽을 것 같은데, 쟤?
야, 뭐야.
왔다 왔다.
와, 나 진짜 보신데 보한테 죽은 거야?
아, 진짜?
아!
보신 거 같은데. 뚝 맞았어.
아, 나 진짜 왜 저러는 거야.
뚝 먹었어. 뚝 맞았다.
아!
뚝 맞았다고. 뚝 맞았다고요. 창고안에 사람, 창고안에 사람, 창고안에 사람, 창고안에 사람.
아,
어떻게 살려?
아, 그래? 어떻게 살려?
뛰어 살려야죠.
말이 쉽지, 개놈
아니, 창고 입구만 째면 내주면 되잖아.
기다려봐, 나 붙였어, 지금 조용.
나 사운드 들을게.
일단, 교란 한번 기가 막히게 던져놓. 연막은 더 던져놓을게.
네.
이것도 뭐야? 아, 내가 던진 교란이구나.
얘도 보신가?
얘도 못 갔어.
아,
아, 얘 보신 것 같은데?
아.
아, 창기야.
네, 까오, 까오. 형 유튜브 각, 유튜브 각.
아, 나 씨.
아, 씨.
야, 내가 뒤진 것도 아닌데 네가 뒤진 게 유튜브 각이야.
<laughs> 유튜브 각, 유튜브 각.
아, 창현이 이거 진짜.
아, 뭐 그럴 수도 있죠, 뭘. <laughs> 카오는 나올 때까지 기다리면 되지 않아요?
아, 몸님 기다려.
에? 아, 쟤 언제 나와 근데?
잡으러 가.
바로 가는 중.
아, 여기 하나 있다. 여기 싸운다, 싸운다.
하나 기절. 제 베릴 기절.
오른쪽 위에 있는데? 내가 핑 찍은 애가 기절한 거야.
도로, 저희 도로.
오른쪽 크게 올라가.
일로 간다. 3, 1번 핑으로.
사람인가? 사람이다.
아, 하나 더. 여기 두 마리.
여기 하나 필은 아닌 거 같고.
여기 두 마리. 핑 두 마리. 2번 핑 두 마리.
확인했어. 수류탄 터지는 데 있어. 미안. 아까 잡았어야 되는데 못 잡아서 우리 있는 거 걸렸어.
두 마리 내 앞으로 오는 중.
아, 왼쪽 라인에 있다. 왼쪽 라인. 바로 붙여줘.
여기죠.
이번? 와, 이거 뚝뚝 맞았어.
아, 야, 죽겠다, 죽겠다, 얌마. 1층이야?
아, 뚝뚝 맞았어. 씨. 2층이요, 2층, 2층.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2층 방 아니야?
아, 방안. 컷. 어.
얘네 싸우고 있던 거 아닌가?
응, 맞아, 맞아. 아, 근데 싸우고 있었는데 한 팀 끝났어.
끝났어요? 끝난 거 보다.
아닌 것 같은데, 진짜? 조심해보세요. 모르면 정확히.
안 끝났을걸요?
아, 사운드 있다, 사운드 있다. 내 앞에, 내 앞에.
집 안에?
아니, 여기, 여기, 여기 핑. 사운드 여기다.
어디 위에 밖에?
아, 딱 담벼락 사이. 길 사이, 길 사이. 내 사운드 들은 듯? 나 보고 있어. 오른쪽 가면 잡을 수 있을 듯. 딱 도로 사이에 있어.
잡는 중.
나이스.
아, 나이스.
원이 떼고 빨리 좀 해주세요. 무서웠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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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더 빨리.
쏘리. 배열 좀 어떻게. 시체가 4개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하나라도 안 되겠나?
형, 저 200 끼고 있으면.
여기.
먼저 갑니다. 자기장 맞기 싫어요.
아, 이거 서클이 너무 멀다 우리. 아, 왜 이래? 무무님, 배열 좀 어떻게 안 되겠나, 무무님?
자기장 맞기 싫어요.
여기 400. 내 시체 400.
확인하게 들어가.
자기장 맞는다. 나 마실 게 문제인데, 마실 게 없는데.
마실 거 형이 챙겼음?
마실 거 나도 1, 2.
갖다 줘요. 아, 내가 죽임.
나 11.
무무님 지금 네이치 보임?
예, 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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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네이치로 뛰어오세요.
아니야, 그냥 가서, 그냥 가서, 가서, 가서.
아, 가방 존나 무거운데 존나 힘들게 하네.
아까 진통제 하나 어디다 버리셨어?
에?
아, 쏘리, 쏘리. 농담, 농담.
구상 몇 개 있으세요? 다들?
구상 3개야. 무무님 구상 몇 개?
네, 상 4개.
6개요?
구상 하나만.
네.
가서 받아.
네.
나 도핑하고 가. 도핑 되지?
그냥 들어가. 아니, 괜찮아.
이거 먹어서 먹고 가세요. 아, 서클 진짜 왜 이러는 거야? 그만 좀 가봐. 무무님 여기 오토바이 있음. 1인승임. 내 앞, 내가 탄. 바이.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 진짜 버리고 그냥 오셨네요.
아, 이거 태우고 싶은데 어쩔 수 없었어.
나한텐 같이 뛰어왔다. <laughs>
<laughs> 무무님 기다려주자, 인간적으로. 아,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아, 몰라.
오늘 오토바이 여기 이쯤에 있어요.
아니야.
여기 연마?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아, 야, 이거 쏘면 안 되겠다, 쏘면 안 되겠다. 건너자, 일단. 건너가서 쏴야겠다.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아, 못 참겠다, 근데. 여기 올라간다, 얘도. 바이. 두데이.
바이 <laughs> 하나는 1평씩까지 올라갔고.
핑 웃고 있을 거야. 우리가 어그로 빼줘야 무무님이 들어올 수 있어.
오토바이 타고.
아니. 기다려봐, 형 왔어.
자, 앞에 하나 계세요?
나 오른쪽 감아줘.
하나 어디 있는지 몰라요.
아, 하나 여기 있다.
나이스. 계속.
아, 이 총알. 별로 빠졌어.
내 스킨이
남은 거 같은데? 수류탄 있네.
내 앞에. 하나 둘.
됐어. 그 총알 하나 더 있을 건데? 내가 보기에는 여기까지 못 당겼어.
해수 쪽.
그냥 가도 해우소 쪽 맞는 것 같은데? 그냥 가도 될 것 같은데?
그냥 가서 내가 보고 가. 보급 쪽에 있다. 얘 피일임? 아, 이게 안 죽어, 진짜? 보급 뒤에 있음, 보급 뒤에.
자기장이 죽을 것 같, 자기장이 죽을 것 같은데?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아, 죽었다, 죽었다.
자기장.
욕 자제 좀.
아, 네.
<laughs>
편집하기 힘들다.
<laughs> 억양이에요?
사운드.
어디, 어디? 능선에 있음?
없어요, 능선이 없어요.
여기.
뭐야? 여기, 여기, 여기.
있는데?
안돼, 이거 안돼.
어디?
잠겼어. 여기, 여기, 여기 안돼, 여기 안돼.
어디?
바로 능선에 있음.
여기 안돼. 두 명, 여기서.
아, 있다.
두 명, 두 명, 두 명.
뭔가, 아니.
세 명. 지금 정확히 내 핑에 프루탄 던져봐요. 더 하나 주고.
뚫다 없어. 뚫다 없어.
확인했다. 나이스. 아, 존나 잘 쏜다.
에반데?
내려간다, 오른쪽으로.
천천히 돌아, 돌아, 돌아.
기다려봐. 아, 얘들 왜 이렇게 잘 쏘냐? 나 아파 죽겠네, 그냥.
여기 하나.
<laughs>
모님, 치킨 좀.
어?
아, 아, 아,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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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laughs>
지랄을 했다.
아,
아, <laughs>
아, 아, 무무님.
아,
<laughs> 아, 무무님 뭐함?
이거 좀 심했다. 개심했다, 개심했다.
어떻게.
아, 무무님.